할렐루야. 어, 오늘은 휴일이죠. 어, 오늘은 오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즐거운 어, 휴일 되시고요. 오늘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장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서 여호야다의 개혁, <clears throat> 여호야다의 개혁이란 어, 주제로 우리 한번 오늘 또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어, 드라마 바이블로, 드라마 바이블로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이십삼 장 십육 절이죠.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clears throat> 십칠 절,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십구 절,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아멘. 이십사 장을 봅니다.
제이십사 장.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아멘. 삼 절까지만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백성은 바알 제단을 부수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입니다.
성전의 제도가 회복되고 요아스가 왕국의 보좌에 앉자 마침내 그 땅에 평온이 임하죠. 요아스 왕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을 행하게 됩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을 믿습니까? 내가 부수고 깨트려야 할 내 안에 바알 신당과 악한 죄의 신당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 백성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이 묵상을 하는 모든 분들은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약의 백성. 그런데 아직도 내 안에 바알 신당, 악한 죄의 신당이 있다면 우리도 이것을 깨 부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즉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더 사랑하고 어, 더 가까이 하는 것들이 우상, 바알 신당, 악한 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제일 순위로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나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를 드리며 평온을 누리고 있습니까? 나의 신앙생활에서 재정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를 드림으로 평안함을 입는다면 그보다 더 큰 복, 은혜는, 은혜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예배를 드리면서도 말씀 앞에서 내가 편하지 못할 때도 있죠. 어, 우리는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기 때문에 이 평안은, 평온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내가 평안하다고 해서 평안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평온함, 평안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생활에 재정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정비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삼. 나에게 영향력을 주는 신앙의 지도자는 누구입니까? 그가 떠난 뒤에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는 자립신앙을 키우고 있습니까? 어, 요아스 왕은 여호야다 어, 제사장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정직을 행하고 믿음 생활을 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주변에 어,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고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 주변에 어, 믿음의 영향력을 주는 분들이 분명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 크게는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이 될 수 있고 또 부교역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또 중요한 것은 어, 그분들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스스로가 자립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단계까지 우리가 올라가야 어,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어, 악한 영들과 싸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의존적인 신앙, 아, 의존적인 신앙이 아니라 이제 자립정신, 나 혼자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잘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자신감으로 오늘 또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아직도 깨뜨리지 못한 인정의 신당과 탐욕의 죄의 제단이 있음을 고백하오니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언약 백성임을 믿고 예배를 회복하여 진정한 즐거움과 평온을 되찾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통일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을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눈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없어 발 때에 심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며 번성하라 이 말씀 언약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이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즐거운 주말 수요일 되세요. 아멘.